해가 중천이네요.
아이고, 아야야야야. 아침에 일어나면은 메마른 피부에 빨리 수분을 공급해주려고요. 배가 뭐라고? 뭐라고 배야? 저녁에 배 많이 고팠다고? 자는 동안 버텨줘서 고마워. 친구가 임신 준비한다고 엽산을 사놨거든요?
임신 렐렐렐렐렐.
제가 뺏어 먹었으니까 임신의 기운을 드릴게요. 이런 배를 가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진짜 웃긴다. 그거 왜 먹어? 아! 그만 열어라.
아, 이번에 팩하려고 그래, 팩하려고. 노니 에너지 앰플 마스크. 아, 이게 노니 앰플 촉촉해가지고 완전 앰플 듬뿍. 시간 많을 때는 가끔 해줘요. 오늘은 앰플 많아가지고. 그거 아시죠? 목욕탕 가면은 어머님들이 이렇게 다 짜가지고 <laughs> 이렇게 다 바르고 계시잖아요.
응. 근데 아침 루틴 치고 너무 역동적이야.
근데
부담스러워.
아시죠? 저 어렸을 때부터 봐서 아시죠? 저 아침에 되게 에너지가 많아요. 원래. 이제는 친구 집이어가지고 지금 되게 작거든요. <laughs> 제가 요즘에 하는 그 루틴이 있어요. 아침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진짜 잘한다. 이게 모닝 루틴이야? 진짜 너무 피곤한데?
아침에 기운이 조금 넘치는 편. 피부가 진짜 좀 투명해졌다. 이제 앰플을 위에 얹어주면은 하루 종일 속건조 없이 촉촉하다고. 사람들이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고 자꾸 물어본다고. 저는 앰플 많이 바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슥슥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혹시 부티 유튜버처럼 좀 찍어줄 수 있어?
부티?
<laughs> 부티 유튜버처럼 좀 찍어줄 수 있어? 네.
알았어.
どんぐりをたどってもつきません。森の小さなレストラン。촉촉하다 너무 촉촉해. 기다리는 중 이제 2층만 더 올라오시면 되는 중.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응급 응급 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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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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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뻑뻑 갑니다. 오, 아, 와우. 오, 아, 오. 와, 치즈 한 번 추가했는데 진짜 이렇게 많이 준다고? 와우. 응떡 크림카레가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 먹어볼 수 없잖아요. 완전히 카레 느낌이 아니에요. 카레 냄새가 살짝 나는데 와, 제가 원래 떡볶이에 비엔나 소시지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건 진짜 잘 어울려. 맛있을 것 같았죠? 납작당면도 넣었거든요. 아, 이거 왜 날치 마요랑 같이 시키면 맛있다고 했는지 알겠어요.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세차해가지고 하나하나 일단 맛을 보는 거 좋아해요. 카레다 보니까 카레가 또 밥이랑 먹으면 진짜 그것도 한번 끝내주잖아요. 카레 느낌도 즐기고. 그 다음에 분명히 날치알 마요를 시키라고 한 선인들의 지혜가 있잖아요. 다 대학원 나오셔가지고 이것만 연구하신 응급실 응떡 관계자 여러분들의 지혜를 제가 맛있다. 이건 약간 치즈랑 같이 먹어야 돼요. 물만두 시킨 적 없는 것 같은데. 수제비. 치즈가 진짜 맛있어요. 거의 날치알 주먹밥에 밀리질 않아요. 카레 떡볶이하고 싸워서 밀리질 않아. 제가 배달 음식을 좀 자주 먹다 보면은 가끔 피부가 좀 약간 벌게질 때가 있거든요. 벌게지고 그 오래가면 좀 울긋불긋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더 리얼 노니 에너지 앰플을 쓰거든요. 근데 이걸 바르면은 약간 진정이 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약간 발라주면은 이렇게 배달 음식 먹을 때도 무적이다. 제가 얼굴도 없는 유튜버잖아요? <laughs> 근데 6개월 전부터 여기 광고가 들어왔는데 제가 안 한다고 했거든요, 계속. <laughs> 근데 써보니까 좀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승낙을 했습니다.
근데 왼손은 앰플이고 오른손 떡볶이 소스인 게 좀.
아, 왼손.
이게 광고주님들이 좀 그러실 것 같아.
<laughs> 좋지 않아요? 노니 앰플 바르면서 떡볶이 이렇게 냄새.
아까 하는 게. 근데 이게 또 진짜 보면은 초록색에 쫀득쫀득하거든요. 여기 되게 진짜 약간 이렇게 되게 쫀득쫀득해져요.
응.
그리고 초록색에 쫀득, 초록색에 쫀득, 초록색에 쫀득하면 뭐다?
응.
두바이 쫀꾸.
뭐야? 사왔어?
네, 두쫀쿠. 네, 진짜 이거 바를 때마다 쫀득한데 초록색이니까 너무 생각나잖아요. 두쫀쿠가. 두쫀쿠. 두쫀쿠, 두쫀쿠. 쫀득해. 저는 밥 먹는 중간에 디저트 먹는 거 되게 좋아요. 아, 맛있다.
진짜 노니 앰플하고 색이 같네.
응. 똑같아. <laughs> 생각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노니 앰플 바를 때마다 엄청나죠? 노니 앰플을 아침에 바르면은, 제가 매일 아침에 바르는데 이거 한 번 바르면 속광이 약간 하루 종일 유지가 돼요.
응. 응. 응.
지금도 반짝한 거 보이시죠?
응.
이게 고농축 앰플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속광이 하루 종일 가는 거예요.
초콜릿 안 먹으면 속광 좋아져.
아니요. 노니 앰플을 하다 보니까 초콜릿을 또 먹게 되는 거라고요. 알겠죠?
응. 단 거 먹으니까 또 이게 들어가?
이게 카레니까 진짜 밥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카레가 원래 밥이랑 먹잖아요. 맛있다. 근데 요즘에 나는 솔로 29기를 보는데 거기 출연자 중에 한 분이 자꾸 댓글에 피카츄 돈가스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다, 피카츄 돈가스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다 그게 계속 있는데 제가 그걸 계속 댓글을 보다 보니까 피카츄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이거 곰돌이야. 오!
왜요?
잔인해.
진짜 맛있어.
띠를.
맛있어.
야.
근데 여기 돈가스가 좀 좋은 돈가스 쓰시네. 응떡은 진짜 치즈를 추가시켜 먹어야 돼.
근데 빼빼님 지금 노니 앰플 광고인데 응떡 광고 같아요.
응떡 연락 주세요.
아니.
근데 맛있죠. 너무 촉촉해. 속광.
아, 그 응떡 광고 아니란 거지?
완전 쫀득. 아니지, 응떡을 먹게 해준 진짜 은인인 거지. 노니 앰플이. <laughs> 나 솔직히 화장 잘 먹어요. 나 솔직히 말하면 좀 잘 쓰고 있어요, 진짜로. 근데 선생님 48kg시잖아요.
응.
아침에 먹다 이걸 남기셨잖아요. 계속 저기 뒤에 있는 게 보여가지고. 토마토랑 카레랑이 진짜 또 잘 맞거든요.
댓글에 보면 물어보시잖아요. 친구분은 언제 먹어요? 언제 먹어요? 진짜 남은 걸 제가 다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제가 여러 개 시켜서 먹는 줄 아셨죠? 여러 개 시키면은 친구가 한 두 숟갈 먹고 그 다음부터 제가 먹는다고 보면 돼요. 아니 또 여기 옆에 보니까 바게트가 있으면은 아 솔직히 바게트랑 카레랑 안 먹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응.
라스트쿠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오.
맛있어.
오.
이거 진짜 바게트가 맛있어.
진짜 제일 잘해.
뭐랑 먹어도 진짜 맛있어. 근데 요즘에 손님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바게트 빨리 가야 돼요.
응. 너 때문에 많아진 거 아니야? <laughs> 너가.
그러니까 입소문 탈 수밖에 없는 집이긴 해.
아니, 뺏어 못한 거잖아, 지금.
뺏어문 탔다고요?
응.
에이 설마 내가 뭐 그런 뭐 영향력이라도 있나? 말도 안 돼. 소소하게 하루에 한두 개씩 사러 가는 거지 나는 그냥. <laughs> 2026년 셀리맥스의 첫 프로모션인데요. 제가 강추드린 옵션 4번이거든요. 셀리맥스 더 리얼 노니 에너지 앰플 100ml랑 마스크 3+3 이걸 구매하시면 노니 스타터 키트랑 노니 앰플 10ml랑 노니 카밍 패드 10매에다가 노니 마스크 4개까지 이렇게 해서 원래 정가가 93,000원인데 34,600원 63% 할인된 가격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아, 그리고 박빼빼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댓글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노니 앰플 기대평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10분께 노니 앰플 100ml를 보내드립니다.